안녕하세요. JW R&D INSIGHT 문지훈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JW중외제약 신약연구센터의 탈모치료제 JW0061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JW R&D의 또 다른 핵심 축인 C&C 신약연구소에 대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C&C 신약연구소의 연구과제가 국가신약개발 사업에 선정되면서 4년 연속 국책과제에 이름을 올리는 성과를 냈습니다. 이와 함께 STAT3 표적항암제 JW22862 IND 승인을 받았는데요. 오늘은 C&C 신약연구소 신약연구센터 남월희 연구기획팀장님을 모시고 이 같은 성과를 낼 수 있었던 경쟁력과 의미에 대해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먼저 C&C 신약연구소에 대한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C&C 신약연구소는 1992년 JW중외제약과 로슈그룹 산하의 주가이제약이 합작하여 설립된 연구소로 국내 신약 개발 연구 분야에서 글로벌 오픈 이노베이션의 시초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저희 C&C 신약연구소는 항염증제, 항암제, 통풍치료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신약 개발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특히 JW중외제약이 기술 수출한 통풍치료제 URC102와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 JW1601의 원 개발사로서 글로벌 기준에 부합하는 혁신신약 물질을 지속적으로 창출해 나가고 있습니다.
네, C&C 신약연구소는 자체 기술력으로 구축한 데이터 사이언스 플랫폼 기반의 연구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이런 플랫폼 기반의 연구가 국가신약개발사업 연속 선정의 배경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력에 대해서 자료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C 신약연구소는 2012년부터 자체 개발한 데이터 사이언스 플랫폼 클로버를 활용하여 신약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클로버는 AI 기반의 화학 및 생물 유전체 데이터 포털을 중심으로 한 플랫폼으로 약 30여 종의 독자적인 약물 디자인과 분자 모델링 및 예측 프로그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플랫폼은 국내 최대 규모인 한국인 유래 암세포주 약 130여 종을 포함한 총 370여 종의 세포주와 200여 종의 질환 동물 모델을 기반으로 한 암과 면역 질환의 타겟 약물 screening 시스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관련 유전체 sequencing 데이터와 조직 biobank를 구축하여 신규 약물 타겟 발굴과 바이오마커 및 기전 연구에 특화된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클로버는 이러한 화학 및 생물 정보학 빅데이터에 AI와 머신러닝 기술을 결합한 R&D 플랫폼으로 초기 단계 유효물질 발굴부터 선도물질 최적화를 통한 후보물질 발굴까지 전 주기에 걸쳐 활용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AI 적용의 고도화와 함께 JW중외제약의 주얼리와의 통합 운영을 통해 더욱 큰 시너지를 발휘하고 있습니다.
팀장님 말씀을 들어보니 주얼리와 클로버를 통해서 JW가 계열 내 최초 신약, first in class 혁신 신약 개발 연구에 집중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이제 C&C 신약연구소의 연구 분야에 대한 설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C&C 신약연구소는 주로 이제 항암, 항염증, 면역질환 분야에서 집중하여 연구 개발을 진행을 하고 있으며, 그 중에서도 핵심 타겟 단백질로 STAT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STAT은 세포의 분화와 성장, 발달뿐만 아니라 다양한 면역 반응에 관여하는 중요한 단백질입니다. STAT 단백질은 STAT 1부터 4, STAT 5A, 5B, STAT 6 등 7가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상위 단백질인 JAK에 의해 활성화됩니다. 일반적으로 STAT 단백질은 체내에서 제한적으로 활성화되지만 과도하게 활성화되면 염증 질환, 자가면역 질환, 암 등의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STAT 단백질을 타겟으로 한 신약 개발은 매우 어려운 분야로 글로벌 제약사들도 임상 1상에서 약효 및 독성 문제로 실패를 겪어왔습니다. 그러나 C&C 신약연구소는 STAT3, 5, 6를 직접 억제하는 선택적 저분자 화합물을 개발 중이며, 이를 통해 강력한 효과와 JAK 억제제의 부작용 문제를 극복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약 연구 개발 전략을 바탕으로 현재 STAT 타겟 약물 파이프라인 4건이 진행 중입니다. C&C 신약연구소는 STAT 단백질을 조절하는 약물 개발을 핵심 연구로 삼아 차별화된 first mover로서 혁신 신약 연구를 지속하고 있습니다. 또한 JW그룹 차원의 오픈 이노베이션과 글로벌 공동 연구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국가신약개발 사업으로 선정된 C&C 신약연구소의 연구 과제들에 대해서도 설명 부탁드립니다.
이러한 난이도 높은 타겟의 신약 연구에 시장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최근 몇 년간 STAT 타겟 신약 후보 물질 개발 관련 과제들이 국가신약 개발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2021년에는 STAT3를 표적으로 한 아토피 피부염 치료제의 선도물질 최적화 연구가 진행이 되었고, 2022년에는 STAT3 표적 항암제 JW2286 비임상 연구, 2023년도에는 STAT5-3 이중표적 급성 골수성 백혈병 치료제의 선도물질 최적화 연구가 진행되었습니다. 24년도에는 XBP1을 타겟으로 하는 표준치료제 불응성 저항성 전립선암 치료제 개발에 선정이 되었습니다. 특히 JW2286은 C&C 신약연구소가 개발한 후 2020년에 JW중외제약으로 기술 이전이 되었으며, 최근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임상 1상 시험계획 IND를 승인받았습니다. 이로써 JW2286은 first in class 약물로서 신약 후보 물질 발굴부터 전임상을 거쳐 이제 본격적으로 임상 개발에 돌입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연구 과제들이 굉장히 다양한데 특히 이제 좀 눈에 띄는 게 최근 이제 임상 1상 IND 승인을 받은 JW2286이 좀 눈에 띄는데요. JW2286의 전임상 결과는 어떻게 나왔었나요?
JW2286은 STAT3 단백질을 선택적으로 저해하는 first in class 혁신신약 후보물질로 3중 음성 유방암, 위암, 대장암 등 고형암을 주요 적응증으로 합니다. 비임상 연구를 통하여 작용 기전과 예측 바이오마커 등을 검증했으며, 특히 주 적응증인 3중 음성 유방암 모델에서 단독 및 병용에서의 항암 효과가 확인되었습니다. 이 연구 결과는 2021년 미국 암연구학회 AACR에서 발표되었습니다. 국가신약개발사업 과제 수행 기간 동안 전임상 GLP 독성 연구와 임상용 약물 생산을 성공적으로 완료했으며, 2024년 6월에 IND 승인을 받아 임상 1상에 진입, 인간 대상의 안전성과 유효성 평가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팀장님께서 준비하신 자료에 보면 JW2286의 전임상 결과에 대한 데이터들이 있는데 이 그래프, 데이터들에 대한 설명도 간단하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JW2286의 단제 효과를 확인하기 위해서 세 가지 종류의 3중 음성 유방암 모델에서 2286의 약효를 비교를 해보았습니다. 위약 대비해서 JW2286 약물을 저용량에서 고용량까지 투여를 했을 때 JW286 고용량에서 위약 대비해서 현저한 항암 효과를 확인을 하였고, 두 번째로 환자유래 세포주를 이용한 두 가지 동물 모델에서 위약과 표준 치료제인 파크리탁셀에 비교했을 때 JW2286이 역시나 현저한 항종양 효과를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STAT 단백질 타깃의 연구에 집중했던 C&C 신약연구소가 최근에는 이제 새로운 단백질을 타깃으로 하는 연구로 국가신약개발 사업에 선정됐다고 들었는데요. 이에 대한 의미가 굉장히 남다를 것 같습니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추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STAT 타겟 혁신 신약 개발에 집중해온 저희 C&C 신약연구소는 2024년 또 다른 first in class 약물 연구과제로 XBP1S 타겟 저분자 화합물을 발굴하여 전립선암 치료제 개발에 도전하는 과제가 국가신약개발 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 XBP1S는 전사인자 단백질로 소포체 스트레스와 안드로겐 수용체 신호에 의해 활성화되며 여러 고형암의 암세포 증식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표준 치료제에 대한 저항성을 보이는 암 환자에서 ER 스트레스가 높게 나타나며 XBP1S 단백질이 그 주요한 원인으로 밝혀져 있습니다.
기전적으로 XBP1S는 암세포 생존과 관련되어 있는 유전자 발현을 증가시켜 표준 치료제의 효과를 저해하거나 저항성을 유발하고, 면역세포 내의 XBP1의 발현의 증가로 인해 항종양 면역 반응이 억제되어 암세포가 면역 공격을 회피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전립선암은 호르몬 치료제에 대한 저항성과 불응성으로 인해 새로운 기전의 혁신신약 약물에 대한 수요가 매우 높습니다. XBP1S 저해제가 개발된다면 전립선암뿐만 아니라 다양한 고형암에서도 기존 치료제의 한계를 극복할 수 있는 혁신적인 항암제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번 국가신약개발사업단에서 선정된 XBP1S 저해 선도물질은 STAT 타겟 신약 후보물질과 마찬가지로 저희 클로버 플랫폼 내의 화합물 디자인, 분자 모델링 개발 프로그램, 그리고 약물 screening 평가 및 분석 플랫폼을 통해서 발굴되었습니다. 또한 해당 선도물질이 XBP1S 단백질에 직접 결합해 이를 저해함으로써 세포 실험과 동물 모델에서 우수한 항종양 효능을 보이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앞으로 저희 연구소는 XBP1 표적 항암제를 선도물질 구조 최적화를 통하여 2025년도에는 비임상 신약 후보 물질을 도출할 계획입니다.
팀장님, 그러면 마지막으로 향후 C&C 신약연구소의 계획에 대해서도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저희 C&C 신약연구소는 사업화 전략 강화 측면에서 STAT을 중심으로 한 first in class 약물 개발을 유지하면서 best in class 또는 fast follower 연구 개발 과제를 추가로 확대할 예정입니다. 또한 핵심 기반 기술력 강화를 위해서 C&C 신약연구소의 클로버와 JW중외제약의 주얼리 플랫폼을 통합하고 AI 기반 고도화 및 외부 바이오텍과의 협력 연구를 통해 시너지를 극대화하는 오픈 이노베이션 전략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궁극적으로 JW 내 협력을 강화하고 통합적 연구 전략과 연구자 네트워크 공유를 통해 후보물질 발굴과 전임상 연구에서 신약 연구 개발 역량과 경쟁력을 높일 것입니다.
팀장님, 오늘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C&C 신약연구소의 혁신적인 연구 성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두 번째 JW R&D INSIGHT 어떠셨나요? C&C 신약연구소가 발굴한 여러 신약 후보 물질이 대외적으로 개발 가능성을 인정받고 있고 실제 임상 승인도 받았는데요. 우수한 기술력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혁신신약 개발에 집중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